안녕하세요. 1분 PPT 오늘은 1초 안에 서식 복사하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도형이나 텍스트 상자에 서식을 복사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. 그럼 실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서로 다른 두 박스가 있습니다. 하나는 파란색, 하나는 회색이죠. 이 두 박스는 서로 단락 및 들여쓰기 간격, 텍스트 크기, 심지어 글꼴도 다릅니다. 이럴 때 서식 복사를 활용하면 되는데요. 만약 회색 박스의 서식처럼 파란 박스의 서식을 맞추고 싶다면 먼저 회색 박스를 클릭합니다. 그리고 홈 상단에 페인트 그림인 서식 복사를 클릭해 줍니다. 그리고 바꾸고 싶은 파란색 박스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고 왼쪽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만약 바꾸고 싶은 대상이 여러 개라면 서식 복사를 두 번 클릭하고 박스마다 좌클릭을 해주면 됩니다. 두 번 클릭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서식 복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